안녕하세요. IDA입시연구소 김나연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2025학년도 이제 입시 전형에 대한 뼈대 세우기로 서울대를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연세대 고려대, 고려대 연세대 시행계획을 위주로 해서 한번 얼마나 바뀌었나, 얼마나 바뀐 부분이 뭐냐, 이제 그걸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목을 2025학년도 연세대 고려대, 고려대 연세대 얼마나 바뀌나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목차는 입시 전형 소개를 해드리고, 입시 전형 변화, 그 다음에 이제 행동 전략에서 고연대, 연고대 어디가 나를 원할까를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판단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연세대부터 시작할게요. 연세대 입시 전형은 당연히 이제 정시 전형, 수시 전형이 있고, 수시 전형에는 추천형, 그 다음에 활동 우수형, 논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전형별 모집 인원에서 포인트는 여기서 활동 우수형에서 40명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자, 요 40명이 어디에서 빠져서 어떻게 해서 40명이 더 이렇게 증가가 됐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더 들여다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모집 요강이 나왔을 때 우리가 모집 인원에 대해서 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추천형입니다. 그래서 먼저 수시에서 추천형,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하죠. 이거는 이제 학교장의 추천을 받아서 보통 고3 현역으로 제한이 두고 있습니다. 그죠? 학교별 이제 추천 인원이 최대 10명. 네. 학생부 교과 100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25학년도에서 이제 가장 주의 깊게 보실 부분은 수능 최저가 생겼다는 겁니다. 자, 수능 최저가 없었죠? 생겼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수능 최저가 생기면서 원래 여기 있었던 면접이 없어졌어요. 원래 이제 단계별 선발이었는데 일괄형으로 바뀌었다. 자, 요걸 생각해 보셔야 되겠고, 자, 일괄형으로 바뀌었다라는 부분에서 사실은 우리가 좀 많이 이제 주춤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거든요. 걸러질 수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하나도 걸러지지 않는 상태에서 전부 다 같이 다 나의 경쟁 상대가 된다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부담이 되고요. 그래서 사실 또 하나 또 다른 생각해 볼 문제는 연세대 면접은 사실 심층 면접을 굉장히 이제 고3 현역들에게는 부담이 큰 거였었어요. 거기다가 수능 전에 면접이 있어가지고 지원하기를 좀 꺼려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올해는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이제 원래 이제 서울대 지균을 넣고 고려대 교과 전형까지만 넣는 그런 패턴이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모두 지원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추가 합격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럼 세 군데를 모두 합격하는 학생들, 특히 최상위권에서는 이탈이 이제 있겠죠. 그런 이탈을 생각하면 입결은 좀 내려갈 것 같습니다. 근데 경쟁률은 좀 올라가겠죠.
근데 2024년도 입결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1.5에서 1.9 정도였거든요. 네, 물론 의약학 계열을 제외하고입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면 문과에서 가장 높았던 곳은 정치외교학과에서 1.39, 가장 낮았던 곳은 응용통계 1.83이었습니다. 근데 자연계열에서는 산업공학이 1.45 정도로 가장 높았고 인공지능이 1.97로 좀 낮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최종 등록한 학생들의 내신입니다. 자, 여기 표에서 이제 또 보면은 통합선발이라는 게 있죠. 이 통합선발이 이게 35명도 말하자면 5명 정도 증가됐잖아요. 그래서 이 통합선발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요. 간호학과, 의료환경, 실내건축, 아동가족, 통합과 디자인학과 등이 통합선발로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자, 추천형의 최저는 2합4, 2합5 정도겠죠. 그죠? 근데 여기 보시면 2합5, 2합4에 영어 3등급 이내로서 영어를 따로 띄워놓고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실 이거를 맞출 때는 2합4가 2합5 이런 정도면 뭐 그 정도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게 영어가 따로 떨어져 나와 있는 분리된 상황에서 이 주어진 과목에서 국어나 수학은 또 뭐 탐구 이 과목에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등급을 맞추기에는 사실 또 그만큼 만만치는 않습니다. 자, 근데 또 2024년도에 영어가 사실 이제 이 학교는 물론 이제 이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가 없었지만 보통은 보통 영어 2등급을 맞춰야지 이제 연세대는 보통 이제 쓸 수 있다. 특히 정시에서 그랬거든요. 왜냐면 이제 등급 간 점수가 많이 차이 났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게 3등급으로 이제 완화되고 있네요. 그렇지. 그런 것도 우리가 이제 들여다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활동 우수형 종합 활동 우수형인데요. 자, 이게 우리가 보통 활우라고 하는데 활우 전형에서는 일단 모집 인원이 좀 늘었습니다. 이렇게 31명, 11명 정도가 늘었죠. 이 전형의 이제 큰 변화는 자연계열에서는 2단계 면접에서 제시문으로 원래 물화생지 1, 2에서요 골고루 사실 출제가 됐거든요. 근데 올해부터는 인문 심층 면접으로 바뀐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제시문 기반 학업 역량에서 제시문 기반 논리적 사고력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때 이제 이게 바로 뭐냐면 인문논술에서 다루는 주제들을 자연계열 학생들에게 묻겠다는 그런 계획이거든요. 굉장히 야심찬 계획이죠. 자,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이게 4차 산업에 이제 맞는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이공계 학생을 뽑겠다는 뭐 그런 생각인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 학생들은 어쩌라고 그러는지 정말 모르겠네요. 우리 학생들은 어쩌라고, 그죠? <laughs> 어쨌든 2점대 초반에서 합격선으로 이제 보입니다. 수능 최저는 추천 전형과 같습니다.
자, 논술 전형입니다. 자, 논술 전형은 사실 큰 변화가 또 논술의 출제 내용이 또 바뀝니다. 자, 이제 인문은 그대로 있는데 자연계열 논술이 수리 60에 과학 40이 출제됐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과학 논술이 폐지됩니다. 그러면 이제 진정하게 수리 논술로만 진검승부를 다퉈야 되잖아요. 근데 수능 최저도 없고, 네, 그래서 수리 논술로 100%로 보기 때문에 이건 진정한 수학 실력자들만이 와라 이런 거고, 또 수능 전에 논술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수학에 자신이 있는 재수생이나 반수생 이런 사람들이 많이 지원하지 않겠나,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고로 우리가 2024학년도 경쟁률은 42.17이었는데 올해는 좀 더 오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연세대학에서 이제 국제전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국제전형에서 이것도 변화가 좀 있습니다. 자, 연세대 국제전형의 인문은 원래 우리가 하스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고, 자연계열은 ISE 모집이 이제 단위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전형은 사실 이하보 최저의 영어 반드시 1등급이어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2등급으로 완화됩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은 있고, 여기 면접은 사실 2025학년도에는 사실 통합 면접입니다. 원래 이제 따로따로 봤죠. 인문과 자연이. 그런데 요번에는 인문 자연은 구분하지 않고 통합 면접으로 보겠다고 합니다. 인문 계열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뭐 생명과학 쪽 학생들과 같은 내용으로 논리적 사고력, 뭐 의사소통 능력 이걸 본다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인문 논술과 같은 그런 문제도 이 자연계열 학생이 봐야 될 거고, 또 생명과학 쪽에 이공계와 관련된 그런 또 제시문도 인문에서 이제 하스 아이들이 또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면접의 변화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23학년도까지는 하루하고 중복 지원을 할 수 없었는데 2024학년도부터는 하루와 국제전형의 중복 지원이 가능해졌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올해는 또 2등급으로 완화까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면접이 살짝 이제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실제로 하스가 예를 들어서 인문 같은 경우는 면접이 다 영어 면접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바뀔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경쟁률은 좀 더 치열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2024 수시 경쟁률이 10.95 대 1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오른다면, 네, 좀 많이 경쟁률이 좀 걱정이 되는 그런 전형이죠. 네, 연대 이제 정시 전형입니다. 연대 정시 전형은 연세대는 이제 교차 지원을 좀 막는 분위기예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이제 보시면 우리가 이제 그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국어 같은 경우 인문에서 국어는 37.5고요. 또 수학은 25입니다. 예, 탐구도 25고. 자, 그런데 자연이나 의예는 국어는 22.2고 수학이 33.3인데 탐구도 33.3이에요.
또 거기다 하나 더 있다면 뭐냐, 인문계열 이제 학통을 보고 사탐을 보고 인문계열로 선택을 했을 때 사탐 선택을 할 경우에는 3% 가산점을 주고요. 또 자연계열 지원자가 과탐을 선택할 경우에도 3% 가산점을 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문과 침공을 하고 싶어도 이과에서 과탐을 선택했던 친구라면 문과로 넘어갔을 때 가산점을 못 받는다는 뜻이잖아요. 3% 가산점을 받지 않고서도 과연 내 수능 점수가 어디까지 견딜 수 있는지 그걸 한번 계산해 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랬을 때도 가능하다 하면 교차 지원을 가능하겠지만, 근데 학교에서 이렇게 설계를 하는 거 보면 그냥 각자 <laughs> 영역대로 지원하라는 말 아닌가, 자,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도 문과 침공이 많다고 하니. 예, 그래서 올해는 보면 전체적으로 문과생들이 덜 손해를 봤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막아주는 듯한 분위기? 네, 그런 분위기가 없잖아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고려대학입니다. 자, 고려대학은 역시 모집 인원의 변화가 있습니다. 자, 학우에서, 그러니까 학우부수죠. 학우부수 전형에서 180명, 계열적합 전형에서 125명이 감소했습니다. 자, 이것이 다 어디로 갔냐고요? 네, 그렇습니다. 논술이죠. 논술은 사실 신설되면서 350명 인원이 이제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제 입결에 영향을 많이 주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학우부수 계열적합에서 이렇게 인원을 빼려면은 각각의 모집 단위에서 다 빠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작년 비해서 올해 모집 단위 중에서 많이 빠진 부분은 그 입결이 바뀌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자세히 들여다봐야 될 부분들입니다. 올해는 어떤 학교든 간에 이 모집 인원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민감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2024년도에 자유전공학부 인문계열에서 사실은 이제 통합으로 뽑았지만 그 인문계열에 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59명을 선발했어요. 근데 올해는 또 무전공학부도 따로 모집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 무전공학부를 자전에서 더 늘려서 할지 아니면 따로 모집할지 그건 아직 모르지만 어찌됐든 얘가 또 만들어지게 되면 다른 모집 단위에서 인원들이 빠질 거라는 말이죠. 그죠? 그렇게 되다 보면은 정말로 작년 입결은 아무 쓸모, 참고 정도밖에는 못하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고려대 수시 중에 이제 추천형입니다. 학교장 추천이죠. 자, 학교장 추천 역시 고3 학생들만이 지원할 수 있고요. 추천 인원이 4%라고 이제 여기 보면은 3학년 재적수의 4%라고 이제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2025학년도에는 최대 12명까지다. 물론 4% 중에서도 최대 12명까지다 라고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인원의 감소는 논술 전형 부활 때문이겠죠. 제가 아까 앞에서는 신설이라고 했지만 사실 고려대 논술은 신설이라기보다는 부활이죠. 어쨌든 교과 전형이지만 교과 80에 서류 20이 들어간다는 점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네, 수능 최저는 학종의 학업우수 전형에 비해서 많이 이제 수월하긴 하지만 3합 7이죠. 3합 7이지만 의대는 역시 4합 5입니다. 사실 이게 지금 교과 80에 서류 20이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내신도 챙겨야 되고, 그죠? 내신도 챙겨야 되고, 그 다음에 서류니까 비교과 활동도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과 활동도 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거기다가 또 수능까지 열심히 했던 친구들을 뽑겠다. 아, 정말 대단한 아이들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합격하는 학생들 정말 우리나라 영재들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학생들 정말 존경합니다. 자, 고려대 수시 중에서 이제 학업우수. 학업우수는요, 자, 가장 중요한 이슈가 이제 면접이 폐지된다는 겁니다. 자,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하고 계열적합 전형에서 제시문 기반 면접을 실시하는데, 이 학업우수 전형의 면접을 폐지하고 서류 100%로 선발합니다. 사실상 이건 수시 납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최상위권 안에게는. 사실로 정시에서 의대를 노리거나 아니면 정말 서울대 쪽으로 생각하는 최상위권 학생들에서는 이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에서는 면접이 폐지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쓰지 않겠다고 말하는 학생들도 있기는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이제 수시 납치 전형이다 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최상위권에서는. 그리고 수능 최저는 이제 그대로 유지됩니다. 4합 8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학업우수의 면접을 뺀 것은 아마 그 논술 전형과 뭔가 겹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빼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또 한 가지 더는 이게 1단계 5배수를 뽑았단 말이에요. 근데 1단계 5배수 학생 인원이 잘 채워지지 않지 않나, 자, 그런 생각도 없잖아 해봅니다. 면접을 없앰으로써 자, 계열 적합하고 이제 구분이 좀 되기도 합니다. 계열 적합은 면접이 있거든요. 자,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자, 4, 8이니까 수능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인문, 자연 모두 이제 국어, 수학 선택 과목 제한은 없고요. 탐구에서는 자연계열은 과탐이어야 됩니다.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네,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의과대 최저 어마무시하죠? 4합5입니다. 이거는 이제 논술의 경영학과도 같은 최저거든요. 자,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학업우수, 자, 요번에 바뀐 게 뭐냐? 면접이 폐지된다는 거. 요거 핵심입니다. 자, 고려대 계열적합입니다. 자, 고려대 계열적합은 면접이 수능 전에 있어요. 사실은 이것도 최상위권으로 봐서는 수시 납치 전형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최저는 없습니다. 자, 고려대는 수시에서 이제 사실은 학우하고 계적으로 사실 모집을 하면서 지원자 유형이 좀 암암리에 구분이 돼 있었어요. 보통 학우는 일반고 전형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고, 계적은 특목자사고 전형이라고 보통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4년도까지 전형 방법 2단계에서 50대 50, 이게 면접이 50이라는 소리잖아요. 이 면접을 이렇게 50씩이나 볼 수 있는 전형이라는 것은 이 서류에서 물어볼 게 굉장히 많은 <laughs> 그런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25학년도도 똑같은 그런 전형 방법을 가지고 있고, 네, 그래서 궤적은 특목자사고 전형이다 라고 보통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지원을 많이 시켰습니다. 그리고 학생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근데 실제로 저는 이 부분이 일반고 입장에서는 차라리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나눠서 구분해서 사실 모집을 한다는 게 일반고 입장에서는 덜 부담이 되거든요. 올해는 또 최상위권에서는 사실 또 이 전형 자체도 사실 지원을 살짝 꺼리는 현상이 생길 거고, 그렇다고 해서 경쟁률이 하락할 거다? 라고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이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입결은 좀 내려가겠죠. 네, 입결은 좀 내려가겠습니다. 자, 학업우수 전형도 마찬가지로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고려대 수시 논술 말도 많죠? 네, 아주 사람들이 좀 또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들이기도 하더라고요. 네, 고려대 논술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설이라기보다는 이제 부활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연세대 논술과의 차이는 이제 고려대는 수능 최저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수능 최저 그것도 아주 높은 최저입니다. 4합8, 4합5 뭐 이런 식이에요. 자, 논술 시험이 수능 이후에 또 이거는 이제 실시됩니다. 이건 연세대하고 또 다른 점이죠. 자, 수시 납치를 피하는 최상위권에서는 사실 이걸 지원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경영대학의 최저를 보니까 특히 이제 문과형 특목자사고 학생들이 좀 지원이 많겠어요. 이게 경영대학에 이제 4합 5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점 이제 학교도 아마 그 점을 좀 노리고 이걸 설계를 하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최상위권이라고 이제 반수생 최상위권도 많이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 친구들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높은 최저를 만들지 않았나, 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형을 좀 살펴보면요. 국어, 수학 선택 과목은 제한이 없고, 자연계열은 이제 과탐을 필수로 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다음 최저를 맞추는 것이 이제 관건이겠죠. 이거는 분명히. 의과대는 모집하지 않습니다. 네, 고려대는 또 약간 이제 특별한 전형이 있죠. 근데 특별 전형은 아니고요. 특별한 전형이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아시다시피 사이버 국방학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사이버 국방학과를 모집하는데 1단계 서류 100에서 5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80에다가 면접이 20이 있었는데, 이 면접이 사실 면접이라고 하지 않고 이제 기타 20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선발을 할지는 아직까지 확실하게 발표한 건 없기 때문에, 근데 면접이었으면 면접 이렇게 했을 텐데 면접이라고 하지 않고 기타 20이라고 돼 있어요.
이 부분이 조금 이제 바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수능 최저는 그대로 4합7 유지됩니다. 이것도 높죠. 자, 여기도 국수 선택 과목 제한은 없지만 과탐은 필수입니다. 고려대 같은 경우는요, 특히 자연계열 쪽에서는 과탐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과탐 부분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많이 쓰시는 친구라면 고려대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 네, 그렇게 보입니다. 자, 고려대 정시입니다. 자, 고려대 정시는 2024학년도부터 이제 정시에서 교과 우수 전형을 선발했죠. 25학년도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자, 근데 각 과목의 반영 비율도 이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뭐 인문은 국어가 200, 수학이 200 같죠. 그리고 이제 자연에서는 이제 국어보다 수학이 240이 되고요. 이제 과학이 역시 자연은 200입니다. 이제 인문은 이제 사회가 160인데 비해서 자연은 과학이 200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부분이 또 우리가 이제 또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교과 우수 학생부 교과, 말하자면 교과 우수 전형으로 뽑는 곳에서도 마찬가지로 점수는 똑같이 이렇게 반영 비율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게 20이라고 하는 게 교과 성적의 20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서울대는 교과 우수자 전형으로 학생부가 들어갈 때 정성평가를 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고려대는 정말 정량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신 등급 그대로 그냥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 2024학년도에 자연계열에서 내신 이제 1.8 정도 나온 친구가 최초합을 했어요. 그러면은 최초합이기 때문에 내신이 이제 1.8 정도면 좀 꽤나 높이 이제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그 정도 수준에서 뭐 1.87, 뭐 1.84, 85 이 정도 돼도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연세대, 고려대, 고려대, 연세대 이제 그 입학 시행 계획을 가지고 이제 바뀐 부분을 위주로 <laughs> 이제 설명을 한번 우리가 한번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 대학 전형 설계에서 보면서 우리는 그 대학이 무엇을 생각하면서 이걸 설계했을까라는 속마음까지 한번 들여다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직까지 정확한 모집 전형이 나온 것은 아니고 5월 이후 되면은 이제 정확하게 나오고, 지금 또 여러 가지 발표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 남아 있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기다리다가 완벽하게 제대로 된 이제 분석을 해서 다음에 다른 또 영상으로 한 번 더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IDA 네이버 밴드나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셔서 요 자료는 받으실 수가 있고요. 더 정확한 자료는 추후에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